1919년 한 남자가 히말라야에서 무언가를 찾고 있습니다. 수백 개의 고산과 골짜기, 절벽 등으로 그의 여정은 상상 이상으로 고단했습니다. 기나긴 여정 끝에 도착한 사원. 그때 기이한 소리가 들리는데 그 후 이 기이한 소리에 관해 서구 사회에 알립니다. 그런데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고 이후 서구 세계의 판도가 바뀝니다. 중앙아시아에 해발 8,000m가 넘는 세계 최고봉들이 몰려있는 히말라야 산맥. 인도판과 유라시아판이 충돌 융기되면서 생성된 산맥으로 해발 고도가 높아 고산에는 만년설이 쌓여있고 지형이 험하여 사람들의 접근조차 쉽지 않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20세기에 들어서야 서양 세계에 알려진 나라가 있는데요. 들리는 소문에 따르면 이곳은 은자의 왕국으로 불리며 외부인의 출입조차 매우 어려운 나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미지의 나라인 이곳에 죽음 이후를 알려주는 안내서가 있다는데 그뿐만이 아니라 이 안내서를 따르면 죽음 이후의 삶, 즉 환생도 직접 결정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계의 지붕, 높은 산들로 인해 항공기조차도 돌아가는 히말라야, 사람의 발길도 닿지 않는 미지의 땅인 이곳에 과연 어떤 비밀이 있을까요? 티벳 사자의 서. 한 미국인이 히말라야 순례길에 오릅니다. 그의 이름은 월터 에반스. 1878년 미국 뉴저지 출생으로 영국 옥스포드 대학을 졸업하고 민속학자, 작가로 활동했습니다. 그러던 중 1919년 월터 에반스는 동양의 지혜를 배우기 위해 아시아로 순례길을 떠납니다. 그는 홀로 유럽, 아라비아를 거쳐 티베트의 국경 지방에 도착하는데 월터 에반스는 우연히 어느 사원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기이한 경전을 보게 되는데 이 경전은 티베트 밀교에서 은밀히 전해져 내려오는 것으로 사후 세계에 대한 비밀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중국과 인도 사이 중앙아시아의 고원에 위치한 나라.
티베트 평균 고도는 4,900m로 험난한 고산들로 둘러싸인 세계의 지붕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티베트의 인구는 274만 명으로 수도는 라싸, 국교는 불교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티베트인들은 수천 년의 전통을 지키며 종교적인 믿음으로 일생을 수행과 명상을 하며 종교적인 가르침을 실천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지리적, 종교적인 특이점 때문에 20세기에 이르러서야 서부 사회에 알려지게 되는데, 이는 20세기에 급변하는 세계의 흐름을 읽지 못하게 되고 외교적으로 뒤처지게 됩니다. 1949년 중국의 공산당이 티베트를 무력 침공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최신식 무기로 무장한 중국의 총칼 앞에 티베트는 한 달여 만에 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티베트는 중국인민공화국의 하나의 자치구로 편입되게 됩니다. 그리고 티베트의 정신적 지주 달라이 라마는 인도의 다람살라로 망명을 가게 되고 망명 정부를 설립하여 티베트의 자주 독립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종교적인 가르침은 무엇이길래 티베트의 대다수가 외부와 고립된 채 명상과 수행하는 삶을 선택할까요? 7세기경 티베트는 불교를 국교로 수립하였습니다. 불교를 대표하는 개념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삶이 고통으로 가득하다. 고통은 욕망과 무지에서 비롯되고 오직 본인의 지속적인 명상과 자비를 통해서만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든 만물이 죽은 후 다시 태어난다. 환생에서 중요한 것은 업보인데 업보는 살아생전에 행한 선악의 결과를 말합니다. 즉, 현생에서 행한 결과가 다음 세상에 영향을 미친다는 개념입니다. 다시 말해 불교의 궁극적인 이상은 업보에서 벗어나 환생에서 해방되는 것, 즉 윤회의 고리를 끊어서 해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업의 사이클에서 해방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티베트에 있다는 것입니다. 월터 에반스가 기나긴 여정 끝에 발견한 기이한 경전, 바로 그것인데요. 이 경전은 파드마 삼마바에 의해 쓰여진 바르도 퇴돌입니다. 파드마 삼마바는 티벳의 위대한 스승이자 성인으로 인도의 우디야나국의 연꽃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연꽃에서 태어난 자 파드마 삼마바로 불리게 되었죠. 이후 파드마 삼마바는 오늘날의 미얀마와 아프가니스탄 등지를 다니면서 여러 스승을 따라 수행합니다. 그 무렵 티베트에서는 27대의 왕인 티송대첸이 선정을 펼치고 있었습니다.
임기 중 불교 사원인 삼례승원을 짓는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유인즉슨 사원 주위에 어두운 악의 기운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파드마 삼마바가 나타나서 그 부정적인 힘들을 교화해서 불교에 귀의시키고 사원의 건설을 도왔습니다. 이후 파드마 삼마바는 인도로 돌아가지 않고 티베트에 남아 불교를 전파하고 108권의 경전을 저술하는데 여기에 바르도 퇴돌이 있습니다. 하지만 파드마 삼마바는 바르도 퇴돌이 천기를 누설한 것과 다름없는 위험한 일로 판단하여 경전을 숨깁니다. 그리고 600년 뒤 경전이 발견된다고 예언합니다. 그리고 600년이 지난 서기 1350년 티베트 삼포다르 상군 파드마 삼마마의 예언대로 한 구도자가 돌무더기에서 바르도 퇴돌을 찾습니다. 파드마 삼마바의 바르도 퇴돌이 세상에 나온 후 티베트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바로 티베트 전통 장례식의 교본이 되고 동시에 죽음과 윤회를 풀 수 있는 최고의 안내서가 된 것입니다. 불교의 세계관에 따르면 한 사람이 죽으면 다시 태어나기까지 49일 동안 중간 세계에 머문다고 합니다. 이 기간을 바르도라고 하며 퇴돌은 듣는 것을 통해 벗어남을 뜻합니다. 다시 종합하면 바르도 퇴돌은 죽음 그 이후에 한 번 듣는 것만으로도 영원한 자유에 이르게 하는 경전을 뜻합니다. 실제로 티베트인들은 죽음에 임박한 사람 옆에서 49일 동안 3회 혹은 7회를 반복하며 이 경전을 외웁니다. 하지만 티베트와 이 고대 경전은 20세기까지도 서구 세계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채 베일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서양인 최초로 바르도 퇴돌을 발견한 에반스 웬츠는 곧바로 티베트의 학송 라마카지 다하삼들과 함께 경전을 번역합니다. 그리고 3년 뒤인 1927년 서구 세계에 바르도 퇴돌이라는 영어 번역본 티벳 사자의 서를 출간합니다. 티벳 사자의 서는 발간 즉시 베스트셀러가 되며 폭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심리학자 카를 융은 가장 차원이 높은 정신과학이라고 극찬하며 직접 장문의 해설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티벳 사자의 서가 서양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기독교가 보여주지 못한 인간이 죽음 이후에 경험하게 되는 사후의 세계를 체계적이고 세밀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티벳 사자의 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째, 죽는 순간에 나타나는 현상들과 이후 사자가 취해야 하는 행동들. 둘째, 사후세계의 중간 단계로 사자를 인도하는 방법. 셋째, 사자가 환생할 곳을 찾고 있을 때 자궁의 입구를 막아 윤회를 끊어주는 방법과 만약 실패 시 사선으로 다음에 환생할 곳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사자의 서를 접하고 수행을 한 사람은 죽음의 순간 당황하지 않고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티벳 사자의 서를 생전에 먼저 경험을 한 사람은 무조건 다음 생이 더 나아진다는 것입니다. 다만 기억을 할 때 말이죠. 그렇다면 티벳 사자의 서를 따라 삶 그 이후의 사후세계를 여행을 따라가 볼까요?
티벳 사자의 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째, 죽는 순간에 나타나는 현상들과 이후 사자가 취해야 하는 행동들. 둘째, 사후세계의 중간 단계로 사자를 인도하는 방법. 셋째, 사자가 환생할 곳을 찾고 있을 때 자궁의 입구를 막아 윤회를 끊어주는 방법. 그렇다면 티벳 사자의 서를 따라 삶 그 이후의 사후세계를 여행을 따라가 볼까요? 죽음의 순간 나의 의식이 희미해지고 숨은 잦아든다. 마침내 마지막 숨결이 조용히 코와 입으로 빠져나간다. 앞으로 3일에서 4일 동안 나의 의식체와 신체가 분리되는데 이 기간을 죽음의 순간, 즉 치카이 바르도라고 부릅니다. 이때 투명한 빛이 밝아옵니다. 말 그대로 순수한 빛이며 모든 존재의 근원이 되는 빛입니다. 사자는 반드시 여기서 머물러야 합니다. 이때는 죽음을 깨달음으로써 영원한 자유에 도달할 수 있는 기회라고 말합니다. 즉, 바르도 전체의 기간을 통틀어 가장 강력한 해탈의 기회라는 것이죠. 나는 반드시 빛 속에 머물러야 한다. 빛의 본질은 나의 마음이다. 빛은 곧 나의 마음, 나의 의식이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식체가 분리되는 과정에서 기절하고 그냥 빛을 흘러보냅니다. 그러나 오랜 기간 수행을 해온 사람들은 기절해 있지 않고 깨어있는 정신으로 이 기간을 보낼 수 있고 혹은 누군가의 도움으로 깨어있을 수 있습니다.
아, 고귀하게 태어난 자여, 그대는 근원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는 순간이 왔다. 이제 그대는 사후세계의 첫 번째, 그 근원의 빛을 체험하려 하고 있다. 그 순간에 그대는 자신의 참된 나를 알고 그리고 빛 속에 머물러 있으라. 이 순간 나 역시 그대를 인도하리라. 최초의 투명한 빛을 알아보지 못했더라도 곧바로 두 번째의 투명한 빛이 나타나고 그것을 깨달으면 해탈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그 빛을 알아보지 못하면 세 번째 빛에서 다음 단계가 시작됩니다. 첫 번째 바르도가 끝났다. 나는 이제 기절 상태에서 깨어난다. 두 번째 바르도가 시작됩니다. 죽음 이후에 약 4일에서 17일간 지속되는 기간이며 이것을 소행이 바르도라고 부릅니다. 이 기간에는 존재의 근원에서 발현되는 다양한 환영들을 체험하게 됩니다. 눈앞에 상징적인 환영들이 차례로 나타난다. 그들은 평화의 신들과 분노의 신들이다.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것들은 실체가 아니다. 이것들은 생전에 내가 생각했던 것들과 행동한 것들이 구체적인 영상이 되어 드러난 것뿐이다. 즉, 나의 카르마, 즉 업보가 만들어낸 환영들인 것이다. 그래서 내가 생전에 불교도였다면 평화의 부처와 분노의 부처를 만나게 될 것이고, 생전에 그리스도교였다면 천사와 악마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소행이 바르도에서 보게 되는 것들은 자신의 생전 경험이 투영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인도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자. 아, 고귀하게 태어난 자여, 무섭고 두려운 이면의 환영이 눈앞에 나타날지라도 그들이 자신의 마음에 투영되어 나오는 것임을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 이 중요한 비밀을 잊지 말라. 그때 또 다른 빛이 나에게 다가온다. 강렬하지 않고 어두운 흰색의 빛이다. 바르도 퇴돌은 푸른 빛에 머물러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 빛이 진리의 세계로부터 나오는 지혜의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 빛에 자신을 맡기고 그 안에서 명상을 해야 한다. 하지만 나는 나쁜 카르마의 힘으로 어두운 흰색의 빛에 안정감과 애착을 느끼게 된다. 이 어두운 빛은 현상계에서 나오는 빛이다. 만약 이 빛에 이끌리면 나는 다시 윤회의 고리를 떠돌게 될 것이다. 소행이 바르도는 여기서 끝납니다.
환생의 길, 마지막 여행길에 오르게 됩니다. 이제 환영들은 사라지고 나는 육체를 찾아 떠돕니다. 31일간 이어지는 이 기간을 시드파 바르도라고 합니다. 바르도 퇴돌은 여기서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첫째, 자궁의 입구를 닫아 환생을 끝까지 막는 방법. 둘째, 무거운 생전의 업보를 피하지 못해 어쩔 수 없이 환생을 해야 한다면 차선책으로 그나마 괜찮은 환생의 삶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시드파 바르도에 도착한 나는 이리저리 휘둘린 상태이다. 여기서도 카르마가 바람과 폭우가 되어 몰아치고 사람들의 환영이 나를 쫓고 공격한다. 이때 죽음의 왕이 내 앞을 가로막는다. 그의 이름은 야마, 염라이다. 염라는 나의 선행과 악행을 심판하기 시작합니다. 선행은 흰 조약돌, 악행은 검은 조약돌로 표시하는데 나와 함께 태어난 선한 수호령과 악한 수호령이 나타나서 내 곁을 지킵니다. 그런데 바르도 퇴돌에서 선한 수호령과 악한 수호령이 나와 함께 태어났다고 말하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모든 것은 내 마음의 투영물이기 때문에 내 외부에 실재하는 적대적인 심판자 같은 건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사실 나의 행위를 평가하는 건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을, 즉 염라도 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야마와 또 다른 신들은 그대가 만들어낸 환영들이다. 지금 그대의 의식체는 살아있을 때의 성향으로 이루어진 몸이며 본래의 텅 빈 것이다. 텅 빈 것은 상처를 입힐 수 없다. 허깨비가 허깨비를 해칠 수 없다. 죽음의 왕이나 신이나 악이나 황소의 머리의 죽음이나 영이나 모두 그대 자신의 환각에서 생겨난 것이다. 그대의 바깥에 존재하는 그것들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들이다. 이것을 깨달아야 한다. 하지만 여기서도 놀라서 도망칩니다. 바로 당장 어떤 육신에라도 숨어들고 싶고 환생에 대한 열망이 점점 커지면서 외형이 점점 희미해지고 다른 삶에서 갖게 되는 몸이 선명해집니다. 그리고 하나의 희미한 빛이 나를 비추는데 그 빛은 다음에 태어날 장소를 알려주는 빛입니다.
바르도 퇴돌은 여기서 6개의 세계, 즉 육도에서 오는 6종류의 빛을 설명해 줍니다. 아, 고귀하게 태어난 자여, 들어라. 어두운 흰색 빛은 천신의 천상계에서 오는 빛이다. 어두운 초록색의 빛은 거인들이 사는 아수라계에서 오는 빛이며, 어두운 노란색의 빛은 인간 세상에서 오는 빛이다. 그리고 어두운 붉은색의 빛은 불행한 귀신들이 사는 아귀계로부터, 회색의 빛은 지옥계로부터 오는 빛이다. 티벳 사자에서는 여기서도 최후까지 해탈하는 방법을 설명하는데, 바로 수호신의 형상을 떠올리고 종교가 있으면 종교를, 만약 없다면 나 자신을 떠올려야 합니다. 그러면 천천히 녹아 텅 빈 상태가 되는데 그곳에 머물러야만 해탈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실패를 한다면 자궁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젠 어쩔 수 없이 환생을 해야 합니다. 아, 고귀하게 태어난 자여, 이 지혜의 빛들과 함께 윤회의 6개의 세계로부터 순수하지 못한 환영의 빛들이 그대에게 다가올 것이다. 여기서 남녀가 성교하는 환상을 보게 되는데 이때 집착과 거부감에 이끌려 자궁에 들어가게 됩니다. 남자로 태어나게 된다면 아버지에 대한 증오와 어머니가 될 사람에 대한 애착이 생겨나기 시작하고, 여자로 태어나게 된다면 어머니에 대한 증오와 아버지에 대한 애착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무의식을 지나 태아의 상태에 갇혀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때 내가 태어날 자궁의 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환생의 과정이 시작됩니다. 정자와 난자가 결합하여 최고의 환희를 만들어내고 나는 무의식의 속으로 기절합니다. 그리고 정신이 돌아왔을 때 나는 알이나 태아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무르익어 세상에 태어납니다. 나는 강아지, 병아리, 곤충의 유충, 어린아이, 천신 등으로 변해 있을 것입니다. 바르도의 체험을 끝냅니다. 나는 결국 다시 윤회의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칼 융은 우리가 모든 것을 창조해낸 장본인이고 모든 결정을 내린 주인공이라는 것이다. 티벳 사자에서는 확신하게 해주는 것이 있었다. 세계란 나의 내면의 세계라는 것을. 더 놀라운 것은 죽음 이후의 세계가 역시 나의 내면의 세계라는 것이다. 1964년 미국 캠버리지 티벳 사자에서의 새로운 번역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는데 티벳 사자에서는 하버드 대학의 티모시 교수에 의해 재번역되어 출간됩니다. 바로 환각체험. 티벳 사자에서의 사후세계의 경험담이 환각을 체험했을 때 느끼는 감정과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환각의 경우 기존의 자아가 죽게 되는 첫 단계를 시작으로 중간 단계를 거쳐 새로운 자아가 태어나는 마지막 단계로 구분되는데 티벳 사자에서에서 죽은 이가 겪은 단계와 매우 흡사하다고 합니다. 즉, 불교적인 맥락을 제거하고 경전의 핵심 내용인 깨어있으라, 무서운 환영을 두려워하지 말고 아름다운 환영에 유혹받지 말고 중요한 것은 자신의 마음을 굳건히 하라. 이것만 강조한 것이 환각체험이라는 책입니다.
이후 티벳 사자에서는 티모시 교수에 의해 히피 문화에 크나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비틀즈의 노래를 비롯해 헐리우드 영화, 패션 사업 등으로 대중문화에 널리 이용되었습니다. 그만큼 우리 생활에 깊숙이 대중문화의 선구자로서 티벳 사자에서가 존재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유사성에도 불구하고 죽음과 환각은 엄연히 다릅니다. 사자에게 바르도의 경험은 황홀하기보다 무서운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어떻게 살 것인가를 많은 시간을 들여 고민하지만 어떻게 죽을 것인가는 생각조차 금기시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비롯해 죽음, 그 역시 우리의 인생입니다.
사자의 지침서인 티벳 사자의 서에서는 사후에 우리가 보게 되는 모든 것들이 사실 생전에 경험한 결과물, 즉 마음에서 투영된 환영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내가 살고 있는 현재 충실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깨달으라고 티벳 사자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